이거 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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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을 던져. 우와! 오홀리! 와우! 와우! 자, 007 게임이 퓨셜이죠. 007 이 게임 지금 해외에서 반반이에요, 반반. 반응이. 그래픽이 꽤 괜찮다. 하지만 최적화랑 프레임 드롭이 문제가 우려된다. 의견도 있고. 요 약간 단조로운 느낌이다. 영화 같은 연출이 부족하다는 평가도 있고. 자, 과연 007 이번에 신작, first light. 어떤지 한번 같이 보자고요. This is a black tag 플리스티셔 t 5이지오 오. 솔직히 i k i I could get you to this. Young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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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o 만 n g a younga, 0 9 slips through our fingers with the last line of defense. c e r 어, 그래픽 네, 좋은데? 네, 어. 플레이스테이션 네, 네, 5 네, 캡처인데. 네, 아직 프레임 드랍 같은 거는 잘 모르겠는데. 자, 히트맨 스타일의 잠입, 변장. 그리고 차량 추격신. 거기다가 3인칭 액션 조합해 가지고 뭔가 하이브리드 슈팅 액션 어드벤처. 어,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잠입은 좀 답답해 뭔가 그래서 어스시크리드 같은 것도 좀 그런 부분에서 좀 답답해 했는데 007 게임 영화 특 무지성 암살 무지성 사살 안 하잖아 그래서 말인데요 게임에 라이센스 투 킬이라는 용어가 있나 봐요. 이게 본드가 정당방위 상황에서만 치명적인 무기를 사용할 수 있게 게임 내 규칙이 구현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게 예, 막 무지성으로 그냥 쏴 죽이는 식으로 진행을 하면 안 되나 봐 게임에서 철저하게 진짜 실제 인간처럼 무지성 사살이 아닌 피로에 의해서만 딱 하는. 뭔가 자유도가 막 엄청 있는 방식으로 게임 진행되는 게 아닐 것 같고 아 근데 그래픽이 지금 꽤 괜찮은디 음, 그래픽이 광, 광이 자연스러워서 그런가? 오저와 차량 위에 빛 반사 같은 것들도 맛있 r e g o 광원이 맛있습니다. 이거를 지금 캐릭터가 직접 조작을 하는 건 아니겠지? 음, 이게 다 스크립트로 그냥 자연스럽게. 그리고 엔진이 글레이셔 엔진이라고 해요. 어, 좀 처음 들어보는데. 위키백과에 보니까 그렇게 나와 있네. 글레이셔 엔진. 그리고 미션을 진행할 때 스텔스 잠입 스타일로 해도 되고 돌격 액션 스타일로 해도 되고 차량도 고를 수 있고 그렇게 뭔가 딱딱하게 진행되는 건 아닌가 봐요. 다양한 접근 방식을 좀 이렇게 주나 봐요.

자, 아이오 인터랙티브에서 지금 제작하고 있죠. 2020년도 5년 전에 007이거 이제 만든다. 이제 첫 발표했고, 히트맨 2001년도에 히트맨 3 나왔고, 그 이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제작을 시작했다. I 음. need to catch up with that bellhop. Show me your ID and i l l s good. Mm. b m t go and get my ID then. If you want to catch your bellhop. 본드글 최소 두 명으로 나온다고. 그 주인공 얼굴 보면 어때야? 우리가 아는 그 제임스 본드 영화에서 나왔던 그런 거그 아니죠? 예. 완전 처음 보는 얼굴이잖아. 이번에 이 스토리가 제임스 본드의 오리지널 기원을 다루고 있다고 해요. 해군 출신, 해군 출신인 26세 제임스 본드가 M MI6의 임무내 가지고 라이센스를 얻기 위해서 첫 임무를 수행하는 과정을 다루고 있다고 합니다. 오. 그 확실히 그 히트맨의 그 감성이 있다. 이제 두리번두리번 하면서 지역을 쫙 이렇게 순찰하면서 어떤 사물들을 어떻게 활용할까? 진입 루트는 어떻게 들어갈까? 이제 이렇게 꼼꼼하게. 이렇게 물을 켰나? 음. 히트맨 방식에서 조금 더 영화 같은 느낌이 들어갔을라나? 자, 오케이. 그렇죠. 어한 한마디로 신입 사원 시절, 007 신입 사원 시절. What the god. 그래서 이게 얼굴이 이제 기존의 영화에서 등장하는 사람 얼굴이 아니잖아. 완전 새로운 신규 모델이잖아. 이번에 이제 이 게임 제작사들이 게임 전용의 본드를 창조하고 싶어서 그런 의도로 접근을 굉장히 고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 창조된 그런 제임스 본드라는 거 이번 시리즈에서. 이번에 이거 대박쳐가지고 만약에 성공하지 않아, 근데 모션이 조금. 어좀 아쉽는데 살짝 투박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 솔직히 무게감이 좀 없... 무게감이 좀안 느껴지는 느낌 와 근데 이런 점에서 보면 이런 파쿠르는 진짜 어세시인 크리드가 진짜 부드럽게 잘 만드는 것 같네 어세시인 크리드 쉐도우즈 파쿠르 보다가 이거 보니까 뭔가 뭔가 너무나도 가벼운 느낌이야 옛날 게임 같다고 자 하물며 언차티드 4 방금 모션도 지금 그것보다 훨씬 더 묵직하고 자연스러웠는데 좀투박 솔직히 모션은 내가 실드로 못 치겠다. <laughs> 어, 많이 투박하다. 와 근데 건물 내부 디자인들 고풍스러운 이런 느낌 맛 좋습니다. 와. 와맛 좋아요. 와 <레이징> 플레이스테이션5로 구동중 아 뭐하고 있는건데? 체스 경기를 하고 있구나 음 아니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꽤 부드럽게 구동되는 것 같은데, 왜 해외 매체 리뷰라든지 댓글에는 프레임드랍이 있다고 하지? 아. 그딱 근데 진짜 히트맨의 그 감성이다. 히트맨의 감성에 탈모가 안온 머리숱이 풍성한 제임스 본드의 뒤통수를 볼수 있다는 거. 이 게임 게풀 영상 맞 나, 그냥 시연 영상 같네 어, 게임 풀, 맞다고 해요. 아까, 제일 처음에, 게임 제작자 아저씨가 나와가지고 게임 플레이 이렇게 말하면서 어자 스캔 쫙했잖아자 믿을 수가 없다고 어 어쩌겠어 근데 믿어야지 다들 게임 트레일러에 속아가지고 불신의 지금 채팅 네, g t 채널은 이렇게 불신이 많이 있는 그런 채팅 <laughs> 다들 게임 트레일러에 다 속았어 나도 마찬가지야 근데 그래서 이런 거볼때 그냥 반반 반신반의하면서 봐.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이야? 뭔가 스킵이 된거 같은데. 자, 이게 차량 추격신이구나. 오. 아. 히트맨의 게임 느낌에서 굉장히 영화같은 이런 스피드감도 좀 넣었나보네 어 방금 근데 그거 스토리적으로 스포일러라가지고 스킵을 했나봐요 갑자기 상황이 확 이렇게 전개가 되어버렸어 오 오호 어. 그렇지. 어 아, 좋아요. 오. 야이 영화 같은 느낌이네. 어 아, 저도 이런 거 좋아해요. 어디있는데 놓친 거 아니야, 벌써? 보이지가 않아. 어, 맞다. 어, 뭔가 파빈 현상 같은 게좀있는 은근히. 막 그림자가 뿅뿅 갑자기 막 나타나는 그런 현상이 눈에 조금 보이는데. 어, 나는 근데 이거 보면서 약간 GTA6 GTA6도 약간 이런 뭔가 이런 영화 같은 미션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 오호호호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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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냥 자동운전이겠죠 이 정도 속도로 따라잡으려면 컨트롤이 너무 빡센데 이거가 자동운전이면은 개노잼일 것 같은데? 어 레이싱 게임이 되어버렸고 저거 뭔데? 왼쪽에 저거 뭔데? DGSE 프랑스 정부군 소속 프랑스 정부군까지 지금 엮였다. 뭐가, 뭔가 스케일이 커지고 있다. 와 이거 자막보이야 운전하려 정신 없겠는데? 와 <laughs> there. Pull over. Oh, i am a couple of nine. Plenty of his friends, though. I'm not loving the odds. Uh, I've had worse. in that case? Get down there, draw their fire. I'll okay. Them. We need to keep that plane on the ground. Oh, what are we waiting for? There is that English North. 안녕, 잭. 자, 가자. 열발 탄창, 블러프 루어, 포커스. 전기 마취총 뭐 이런 건가? 아, 오케이. 오. 오호. 오. 어허허. 오케이. 오호호. 와우, 와우, 와우. 어, 뭔가 총격신이 굉장히 과장된 있는 느낌? 어, 근데 그래서 더 영화 같은 느낌이다. 뭔가 임팩트가 있다. 와! 이게 바로 제임스 본드? 어, 모션이 약간 좀 소박한 그 느낌이 확실히 있음. 우와! 어, 이런 거면 좋네. 와, 저거 다 기, 탱크 아니야? 이거 다. 우와, 우와, <laughs> 어... 우와, 와 우와, 우 우와, 우와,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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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와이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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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샷건 샷건이 나왔어 우하 우와, 우와 마이클 베이 감독 영화 뻥뻥 다 터져 다 터져 뻥뻥 다 터져 앞에 또 있어 어허 자 기름탱크 하나 또 있어요 <laughs> 기, 아 아.. 마이클 베이 감독님 펑펑 폭탄 연출의 몰빵 와와와와 와, 어 우와, 뭐야! 이야! 우와! 이야! <laughs> 어, 뭐야, 이거? 007 재미스 본, 우와! 와, 이게 연출이 영화 같은 느낌에다가 너무 물 흐르듯이, 이야! 어? 존나 흥미진진한데요? 거의 어, 생각보다 많이 흥미진진한데요? 와 뭔가 언챠티드의 그런 액션과 영화 연출의 제임스 본드와 히트맨의 잠입과 오 여러가지가 이게 좀 확실히 복합적으로, 뱅클 레프트. 와, 이거 뭐야? 와, 이거 뭐. 균형을 잡아. 아, 근데 프레임 드랍, 어, 프레임이 굉장히 낫다, 지금. 프레임 드랍이 막 느껴지지는, 많이, 막 엄청 느껴지지는 않는데, 프레임 자체가 엄청 낫네. 와. 아, 이거는 프레임 박살났다. 아, 이게 프레임 박살 나네, 박, 프레임 박살 난다. 아, 역시, 외국 형님들 댓글은 정확하구만. 우와! 호잉! 언차티드! 언차티드에요, 이거. 와, 물 흐르듯이, 로딩 하나 없이. 윤줄이 미쳤다. 와, 낙하산 빨리 찾아야 돼. 낙하산, 낙하산. 와, 와, 지렸습니다. <laughs> 007 음악 빵 나오면서. Whoa! <laughs> hey, I'm Patrick Gibson. Yeah, and I'm honored to announce that I'm playing James Bond in IO Interactive's much anticipated game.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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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007 First it's thrilling to be bringing this character to life in the game world. 아, I'm joined by an incredibly talented cast. Lenny James as Bond's mentor Greenway, Priyanka Burford as M, Alistair McKenzie as Q, Kira Lester as Bond's most fervent supporter Moneypenny, and 아... Naomi Nikai as the enigmatic Ms. Bond's world is all about what's seen and what's hidden beneath the surface. You've just 이이 watched ]이 an end mission playthrough. No commentary, 그리고 아까 just 잠깐 봤주님들 여자 콘드걸 다 이쁘겠다. 게임플레이의 됐다, 됐다. We'll 어, 전반적인 거 이제 보자. 지금은 이제 bit. 영화 같은 눈, 눈을 사로잡는 거 봤습니다. 와, 수파기사.

Just looking for the bottom Other side of the bar. Dialogue from other characters can offer clues to the mission's progression. Listening in on conversations is a useful intelligence tactic, potentially revealing opportunities for an easy breach. If he doesn't make an appearance in the next ten minutes, he can watch from down. 아, yeah, do Rob 007 게임에 녹아냈다 녹여냈다 아어 okay. 그러니까 yeah. 자민 모드 이렇게 미션 전반적으로 진행하는 싸, 서사 싸일 때는 experience. 약간 히트맨 식으로 진행되고 이제 이렇게 진행해서 뭐 적한테 들키거나 이렇게 해서 딱 한번 방금같이 이렇게 막 영화같이 이렇게 또 미션했고 미션 하나 또 클리어하고 또 다음 미션 또 mm -hmm. 넘어가면 또 이렇게

어, 이런 게임은 사실 영화 같은 게임이라서 게임, 게임 플레이가 이제 어떨까? 음? 게임 플레이가 게임 플레이 자체가 재밌으면 이게 또 하는 맛이 또 나는데 어이 게임 플레이 자체가 노잼이며 유튜브 에디션 보는 게 낫고 근데 아까 전투 보니까 총격전도 뻥뻥 터지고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 자 보안의 취약성을 어. 아 이거 잠입하고 이렇게 하는 거는 연방 히트맨이네 아 우측에 저스태미나 같은 게이지가 뭘 미하는 거지? 스태미나가 상시 충전되는 게 아닌가 보네 저게 스태미나가 아니네 뭔가 그 스캔 같은 거 하는데 쓰는 자원이네 Wow. Your Q gadgets are custom developed to be powered by resources found in the environment, so be sure to stock up when you have the chance. Aside mm. from your signature watch, a gift from Q, you'll have other gadgets in your arsenal. The laser fires a direct beam of energy laser that can be used offensively against targets or tactically on environmental weak points, opening up strategic options to avoid combats or spring traps. 되고, the smoke device confuses and soreness Letting you pass through undetected Offering a chance for concealed staking okay. okay. The world of First will see Bond face different opponents Some of whom cannot be blocked or, or into compliance Using a dart phone to incapacitate them will give you an opportunity to talk your way out With a charismatic flourish Boy, I need to find Saunders There's a chance the suspect is dressed as security you could be hiding right under your noses. Damn, I'll keep an eye out for new faces. But sometimes, hard as you may try to stay hidden, a fight is unavoidable. If he was from my sixth, what? Who are you looking for? Relax, duty museum security. Having been discovered, Bond will need to rely on the lights and charm to contain the situation. In melee combat against 와, multiple enemies, you need to think fast. Combining throws, parries, and direct strikes with environmental takedowns and items. Yeah, this battle is going to be fun. Yeah, yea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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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n enemies show clear to shoot 계속 kill 보니까 나름뭐 괜찮네. By the Royal Navy, 음. bond is an 아까 채팅창에 보안이 총을 너무 못 쏜다고. 헤드로 어. 이 정도면 잘하는 거예요. 키보드 마우스가 아니잖아. With quick thinking, You can turn the tables on your enemies by making the very environment a d e a g d g e t s used for stealth and infiltration can also be used to disrupt enemy attacks or provide further offensive options. I can't see the way I can't see the way I can't see the I n t I c t s a t I c n c a n a y see e w see t h c a n n t e e s c a I c t e e e n e e y a t t a c a see the w I c e e t h t h e way I e n s I c e e t t I c n see the way I can't see the way I can't see the way I c a Oh, you is different levels of arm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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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f 그냥 이렇게 미션하면 할만하겠다. <laughs> 잠이 나지 말고, <laughs> 어 나는 잠이 많아. 그냥 이렇게 하면 재밌게 할수 있을 것 같다. 와, 야, 괜찮네요.